제가 대학교 때 이제 그 이제 앞으로 진로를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자취방에서 이제 다큐멘터리를 하나 보다가 그 다큐가 어떤 거였냐면 그 응급실 의사가 그 환자를 대하는 어떤 그런 좀 열 편 이상의 어떤 다큐였어요.
어.
그래갖고 그 다큐를 보면서 그 의사가 너무 멋있었던 거죠.
음. 음.
되게 그 치열하게 살기도 하고 거의 뭐 사람의 생명을 살린다는 어떤 고귀한 어떤 그런 직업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아, 그럼 나도 저런 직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근데 저는 이제 문과니까 의사는 이제 될 수 없고 학교 졸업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 이런 그런 류의 비슷한 직업이 뭐가 있을까, 문과 쪽에. 그러다 보니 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어떤 정치 쪽의 길이었죠. 그가 아마 저의 어떤 실질적인 정치 입문 계기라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직업 자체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이거는 약간 쓰리디 업종이라고 <laughs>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을 얼마만큼 이제 본인이 발굴을 하고 이제 뭘 해야 될 거라는 관심도가 높으신 의원님들은 상당히 혼자서 뭔가를 뭐 일을 하기에는 상당히 열악한 환경인 거죠. 그렇다고 막상 이제 책상에 앉아서 무조건 서류만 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어떤 지역의 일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걸 두 개 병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의원 혼자로서는 상당히 힘든 직업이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주말도 없고 거의 밤늦게까지도 계속 또 사람들도 뵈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오히려 자기의 어떤 삶이 좀 희생을 많이 해야 되는, 아, 내가 이만큼 그래도 노력을 해서 조금이나마 이 사회에 좀 기여가 되고, 또 제가 처음 아까 생각했던 그 입문했던 그 응급실 의사처럼 계속 구-, 고군분투해서 뭔가가 변화가 이루어졌을 때 거기에 대한 보람이라든지. 교육이 이 년의 소회요. 이 년이라 나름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습니다만, 그 아무래도 이제 제가 선출직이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리 전에 이제 어떤 보좌진의 경험이 있어도 이제 직접적으로 제가 재정치라는 걸 처음이다 보니 이제 약간 적응하는 데 좀 시간이 조금 걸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약간 시간적인 아쉬움이 일단 첫 번째로 두고요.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교육위원님들하고 같이 이제 어찌 보면은 우리 교육위원회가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들을 좀 실현해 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나름 어찌 보면 좀 가시적인 성과가 꽤 있었다라고는 좀 자평을 좀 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학생 안전과 관련된 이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때까지 시대적 화두였던 어떤 무상의, 무상교육에 관한 그런 화두였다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이제 변화해 나가고 이제 정책적으로 반영이 결국 됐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나름 이 년간은 헛되게 보내지 않았구나라는. 저는 오십 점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짜, 짜, 짠가요? 높은 점수를 저한테 주기, 준다기보다는 이렇게 좀 여지를 많이 만들어 놔야 이제 그런 점수를 좀 더 채우려고 더 노력도 하고. 아쉽네요. 근데 이거는 오십 퍼센트 조금 이상일 것 같아요. 제가 제 기억으로 한 스무 개 공약 중에서 나름대로 조금 정리를 해봤, 얼마 전에 정리를 해봤을 때 그래도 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조금 했던 것 같아요. 다만 그거는 이제 완료된 다기보다는 그 중에서도 약간 추진하고 있는 그런 사업들도 좀 포함을 하고 있어서, 첫 번째로는 일단은 지금, 지금 상황이 너무 특수하게 돼버렸어요. 이제 코로나 문제 때문에 사실 문화업계라든지 예술업계, 뭐 축제업계가 상당히 지금 타격을 받고 있어서 이제 그분들에 대한 그 정책 지원 방향이 아마 큰 주가, 어, 될 것 같고요. 어떤 그 이 문화적인 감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문화적인 감각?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어찌 보면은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보다는 그래도 그나마 현재 추세에 맞는 어떤 이야기를 좀 풍부하게 드릴 수가 있어서 이제 거기에 대한 보완점을 해서 어찌 보면은 이제 문화예술계의 정책적인 전환점을 만드는 것이 아마 두 번째 우리 상임위의 역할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신의 훈남 비주얼이 정치에 도움이 됐다, 안 됐다?
됐다. 오! <laughs>